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 잘 지내셨는지, 네, 이렇게 늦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번에 본 저희 관망주는요, 나인테크. 와, 23.91%. 와, 솔직히 이렇게 빨리 움직일 줄 몰랐어요. 야, 어느 정도 사인 주고 올라가겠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게 얘네가, 와, 아, 봐봐요. 아, 그냥 한 300, 400만 원 그냥 집어넣고 기다릴 걸 <laughs> 라고 후회하지만 일단 보겠습니다. 아, 이 윗꼬리 때문에, 아, 조금 더 반등하고 가겠다. 어느 정도는 이제 꿈틀 됐으니까 조금 더 뭔가 사인은 주겠다 싶었었는데, 제가 이때쯤인가 제가 알려드린 거잖아요. 한 2, 3일 전에. 그런데 이런 반동이 나오네요. 와. 자, 이거 계속 설명하잖아요. 테마가 많다고요, 얘는요. 테마가 많아요. 뭐, 씨, 디스플레이도 있고, 2차전지도 있고, 많아요. 예, 그리고 테슬라랑 <laughs> 엮여 있잖아요. 지금 뭐, LG화학, SK이노베이션, LG디스플레이 다 엮여 있고. 아, 이 가격대가 맞아요. 어우, 테슬라 하나로도 지금 중국에 있는 공장만, 한국에 있는 공장만 다 풀로 돌려야 되는데, 아, 정말 좋은 회사인데, 역대점 찍은 겁니다. 지금 이게 역대예요, 역대. 이 뭐지? 3,000원? 3,000원 이때 처음 넘고, 야, 여기서 조금 힘들겠다 해서 횡보하더니만, 아, 이 거래량이, 아, 어떤 손바뀜인가 뭔가 이런 생각을 좀 의심만 했었지. 아, 부럽습니다. 나인테크 주주분들. 이왕 올라간 거 훅 올라가십시오. 조금 저희도 같이 응원드리고, 살짝 반동 주면 <laughs> 저는 그때 뭐 장기주로 좋죠? 네. 워낙 대기업들이랑 다 같이 껴가지고 지금 납품하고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좋은 종목 여러분 이렇게 추천해 주셔서 전 너무 좋고요. 여러분한테 추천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계속 더 좋은 종목 하나씩 하나씩 찾으면서 또 서로 얘기하고 연구하고 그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우, 나인테크 축하드립니다. 부럽다. 아, 혼잣말이 나오네요. 자, 다음에 디오.
야, 디오 장중에 5%까지 갔다가, 와, 그래도 <laughs> 버티긴 버텼는데 <laughs> 0.34. 제가 이게 괜찮다고 주말에 또 추가한 거죠? 네. 네, 반등 나서 괜찮다 싶었는데 살짝 움직이는데, 아, 차트 한번 보고 얘기하겠습니다. 아직 뉴스가 없어요, 디오가요. 그래도 그래프는 이쁘잖아요, 우리 디오. 그게 어디예요? 그러면 쉬어봐요. 넘었잖아요. 살짝 뚫었냐 했더니 더 올라갔잖아요. 뭐 이제 뭐 퍼센테이지는 얼마 안 되지만, 아, 어떻게 보면 박스권 이제 뚫어줬다? 봤죠? 박스권 뚫어줬죠? 네. 오늘 거래량은 살짝은 의심은 되지만 그래도 추가 상승할 여력은 남아있고요. 네. 아니면 이 바닥에서 이 바닥으로 바꾼 걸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디오는 좋은 회사니까요. 좀 더 지켜보고 만약 내일 이거 한 2, 3% 더 올라가면 생각도 안 하고 사야 되겠어요. 회사가 워낙 튼튼하니까. 제가 저번에 재무제표 보여줬죠? 일요일날요. 이때랑 제가 또 했던 말입니다. 이때랑 이때랑 이때를 세 개를 딱 봤을 때 여기도 있고요. 아, 배꼽은 아니잖아요. 제가 말했죠. 무릎 아니면 허벅지지 많지 않겠냐. 위에 올라 각률이 더 많고요. 그리고 우상향 방향으로 이 지금 박스권 횡보해도 내가 상대해 줄게라고 얘기도 했었잖아요. 그런데 바닥이 아까 말한 그쪽에서 이 지금 현재 이 바닥에서 이제 28,000원 바닥으로 바뀐 거면 그래도 긍정적이죠. 이 회사는요. 네, 그래서 저 좋은 뉴스로 디오도 상승했으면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부담되진 않고요. 저도 어느 정도는 그냥 반은 살짝 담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그래프 이쁘잖아요, 지금요. 얼마나 아름다워요. 코로나 때 이 주식 갖고 있던 사람들 코로나 때 얼마나 힘들었을 거예요. 뭐 별 이익을 못 받잖아요. 남들 팍팍팍 치고 있는데. 네. 그래서 디오는 재정적인 거 회사 운영을 믿고 저도 한번 투자하는 것도 긍정적으로 생각했습니다. 디오 좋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안 샀다는 게 <laughs> KCT입니다. 야, KCT 주주분들한테 먼저 사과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저번에 방송할 때 이걸 기다렸습니다. <laughs> 그러면서 살짝 꺾인 거 얘기했었죠. 네. 야, 얘 진짜 어디까지 갈까요? 오늘 6.19, 뭐 저번에 빠진 거 다 복구하진 않았지만요. 그래도 5일선 유지하면서 그래도 움직일 것 같고요. 역시 KCT 좋습니다. 아, 최근에 제가 추천한 게 흐름이 더 좋네. 아무튼 계속적으로 KCT는 관망하면서 제가 들어갈 타이밍을 한번 재고 그러면서 뭐 현재 뭐 이분들 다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